평안하시죠? 시흥제일교회 허명섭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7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자라는 제목으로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에는 건축가의 철학이나 추구하는 가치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건축을 통해 건축가는 자신의 철학을 증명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혹자는 건축가가 자신의 건축에 대해 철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다면 그것은 허공에 지은 관념에 불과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는 하나님의 생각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도 들어 있습니다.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과 성전에 관련된 각종 기물들은 다윗 왕이 준 설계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것들을 영감으로 받아 설계했다고 말합니다. 건물로서의 성전 요소 요소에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크신 뜻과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신앙 고백, 곧 그리스도인이 드려야 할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성전의 주랑, 곧 기둥만 있고 벽이 없는 복도에 세워진 두 개의 놋기둥에 붙여진 이름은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두 개의 놋기둥에는 각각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오른쪽 기둥에 붙여진 야긴이라는 이름에는 저가 세우리라는 뜻이 있고, 왼쪽 기둥에 붙여진 보아스라는 이름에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저가 세우리라는 야긴, 그리고 그에게 능력이 있다는 보아스입니다. 많이 들어보셨던 이야기이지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야 설 수 있고 참된 능력은 하나님께만 있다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곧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도움을 구하고 보호를 구하고 인도를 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와 같은 뜻을 알았기에 이와 같은 건축을 통해서 건축물에 그와 같은 것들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이지요. 물론 하나님께로부터 온 아이디어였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 것 같지만 실상을 보면 그렇지 않은 면들이 참 많이 있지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허사하로다라고 하는 바로 시편 127편 기자의 고백을 기억하고 계시지요. 성전을 바라볼 때마다 또 성전을 출입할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긴과 보아스의 두 기둥을 보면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자세를 또 믿음의 결의를 새롭게 하고는 했던 것이지요. 여러분이 섬긴 교회에는 어떤 상징을 갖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특별히 다가오는 어떤 상징들이 있습니까? 오늘 하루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건물로서의 성전을 살펴보며 어떤 의미가 있는지 되새기고 믿음의 길을 새롭게 결의해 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각자의 신앙 고백을 작성하고 잘 보이는 곳에 부착하여 늘 마음에 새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기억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첫째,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해 주소서. 세 번째는 범사에 야긴과 보아스의 믿음을 고백하며 살게 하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과 은총이 가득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